미니 가습기 사 종 비교. 이노크아든, 엔젤쿡, 미룸, 일우 승자는 오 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 가득한 이노크아든 미니 가습기로 촉촉한 하루를 칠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듀얼 미스트 기능으로 더욱 강력하게 유에스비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무실에 생기를 불어넣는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. 무소음, 무선, 간편 세척은 물론 듀얼 미스트와 무드등까지 더해져 쾌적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엔젤쿡 미스트에어 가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식스엘 대용량의 간편한 통세척 기능까지 갖춘 똑똑한 가습기입니다. 놀라운 할인율로 건강과 행복을 챙기세요. 이 위입니다. 은은한 무드등과 촉촉한 미스트가 만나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는 원목 가습기. 건조한 공간에 자연의 감성을 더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촉촉한 행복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일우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무선이라 편리하고 미스트와 자동 회전 기능까지 더해 더욱 쾌적해요. 작지만 강력한 냉방 효과를 삼 퍼센트